자, 오늘 배울 거는 우리가 조금 노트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가 되게 별거 아닌데요. 그런데 또 별게 아닌 게 또 별거예요. <laughs> 자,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잘 들어보세요. 자, 문장에 지금부터 선생님이 뭐 얘기를 하냐면 첫 번째, 주어라는 것과 두 번째, 의미상 주어를 여러분께 구분하도록 시킬 겁니다. 자, 이 위에 여러분 시간 되면은 거기다 이제 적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장, I want to 자, rest more. Rest란 말은 쉬다란 뜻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자, 두 번째 문장은 I want you to rest more. 두 번째 문장. 나는 want you. 네가, 상대방인 너가 rest more. 좀 더 쉬기를 원한다. 일단 이 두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나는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이 두 문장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단어가 바로 이 to rest입니다. 보이시죠? 이걸 뭐라 불러요, 우리가? 바로 to 부정사로 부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여기에 이 to 부정사에 주어가 뭡니까? 주어가 뭘까요? 당연히 맨 앞에 쓰여있는 I가 주어겠죠. 그죠? I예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이 이 to rest라는 이 행동을 하는 의미상 주어는 누굴까요? 아이고, 이게 좀 잘못됐네, 글씨가. 의미상의 주어 누굴까 했더니 그것도 역시 I입니다. 이 문장은. 왜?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I죠. 그런데 rest more, 더 많이 쉬기를 원한다, 더 많이 쉰다는 이 행동을 하는 주어, 다시 말해서 이 to 부정사, 이 행동을 이거를 누가 하냐는 거야. 이거를 누가 하냐야. 그것은 바로 역시 여전히 I죠. 내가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은 좀 달라요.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여전히 I예요. 그죠? 맞나? 자, 그런데 그러면 이 뭐하다라는 쉬다라는 행동을 하는 이 지금 to 부정사라고 그러죠. 이것의 의미상 주어는 누굽니까? 누굴까요? 납니까? 그렇죠. 이때는 you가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오호, 그래요. 자, 여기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문장 전체의 주어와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러죠. 밑에 보이죠, 그때? 아래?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요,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한번 적어놔 보세요. 세 번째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다른 거, 이건 또 세 번째 문장 좀 다른 색깔을 다르게 할게요. It is difficult to rest more란 문장이 있습니다. 여전히 to rest 부분 위주라고. 그러면 이 세 번째 문장에 주어는 누군가요? 이 문장의 주어는 앞에 있는 it죠. 그러면 더 많이 쉬는 것도 it인가요? 더 많이 쉰다라는 것도 it가 하나요? 여기에 의미상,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누굴까? 과연 누굴까? 알 수 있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라고는 그것은 어렵다. 더 쉰다는 게. 여기 문장에는 의미상의 주어가 없죠. 그죠? 아까 앞에는요, 이렇게 각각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있었는데 이 세 번째 문장에는 주어는 it인데 이 더 쉰다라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없어요. 미치겠지? 그럼 어떻게 될까? 없으면 만들어 놓아야겠죠. 만들어 놓는데 어디다 만들어 놓아요? 항상 to부정사에 없을 때는 만들어 놓는 그 의미상의 주어는 바로 to부정사 바로 앞에다 넣습니다. 이해됩니까? 바로 앞에 넣는데 난 너라는 사람 누구 싶어요. 그랬더니 이거 잠깐 위에 거 지울게요. 이거 여기다 이제 지금 놓아야 되니까 너라는 사람 집어넣고, 아, 나라는 사람을 집어넣고 싶어요. 나라는 사람을. 이 자리에 I를 넣었어. 이건 말이 될까? 안 돼요. 왜? I라는 건 주어라 그래요. 주격. 영어에서 맨 앞에 쓰이면은 I가 쓸 수 있는데 중간에는 I를 못 넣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I가 안 되면 me를 쓰면 되나? me를 써도 틀려요. 영어에서 자리는 맞아요. 이게 주어 자리가 아니면 목적어랑 주어 아닌 나머지 자리에 들어갈 때는 혼자서 me를 쓰는 게 맞는데 이 문장에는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를 안 하면 절대 만들어 쓸 수가 없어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를 쓰려면 이거와 함께 이 앞에 하나를 더 써야 돼요. 자, 그게 바로 for입니다. 뭐라고? 또는 of입니다. 오, 갑자기 왜 두 개가 늘었지? 이 두 가지 것이 바로 뭐가 된다?
의미상 주어가 되는 겁니다. 무엇에? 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상하네. 일단 하나는 알았어요. 뭐 의미상의 주어가 없으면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걸 알았는데 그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갈 위치는 to 부정사 바로 앞이 돼야 돼요. 1번, 2번 같이 원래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없을 때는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얘기야. 또 하나, 그냥 그 앞에다가 목적어로만 그냥 me, you, us, 뭐 her 집어넣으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를 더 추가를 안 시키면 넣을 수가 없어요. 그 또 하나가 바로 for 아니면 of라는 단어야. 이걸 우리가 뭐라 불러? 전치사라 부르죠. 그렇게 만들어 놨더니 이제 여기서 갈등이 돼. 선생님, 그럼 for를 씁니까? of를 씁니까? 어, 이거 뭐지? 뭘 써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준비되어 있죠. 왜? 뒤에는 for를 써야 되는 경우, 방금처럼 그런 자리에 for를 넣어야 되는 경우, 그리고 of를 넣어야 되는 경우, 이거를 이제 여러분 구분할 수 있겠어요. 또 고생길이 열렸네. 뭐가 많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 이렇게 영어에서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경우에 98.78%는 거짓말 좀 보태서 다 for를 씁니다. 너무 좋죠? 그럼 나머지 뭐 한 1점 몇 프로 정도만 of를 쓰는데 그럼 문제 물어보자. 학교 시험에는 이걸 <laughs> 더 많이 내겠지. 왜? 이거는 너무 쉬우니까 다 for 쓰면 안 되잖아. 그러면 언제 of를 쓸까? for랑 of는 아까 여기는 뭘 써야 됩니까, 선생님? 여기는 for를 씁니까? of를 씁니까? 일단 답부터 얘기하자면 답은 for예요. 왜요? of는 안 되나요? of를 쓰는 경우가 딱 정해져 있어요. 어떤 경우냐? 자, 이게 나와 있어요. 이 of나 이런 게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그 단어 바로 앞에 들어가는 형용사가 있어요. 뭐라고? 형용사. 우리 이 책에는 뭐가 있었어? 바로 difficult라는 어려운이란 이 형용사가 들어가 있죠. 어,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데 형용사가 들어가 있다라고 of를 쓰는 게 아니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 형용사가 반드시 이런 뜻을 가진 단어들이어야 돼요. 자, 볼까요? kind, 친절한, nice, 멋진, 사람 성격 좋은, wise, 현명한, smart, 똑똑한. 아, 우리 배웠던 것도 있다. selfish, 이기적인, stupid, 멍충한. 어, 이 단어도 rude, 아주 무례한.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뭘까?
어? 그렇지. 사람의 성격이나 사람의 어떤 특성이야. 굉장히 성격이 답답해. 또는 성격이 그냥 불같아. 막 hot temper. 이것도 역시 성격이지만 또 특성이란 것은 굉장히 게을러. 사람 성격이겠지? 또 멍청해. 또는 조심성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것도 사람 성격이에요. 또 특성이 들어가요. 이러한 단어들이 사용되면 보통 여기 있는 단어들이 이런 거겠죠? 이러한 단어들이 아까 어떤 자리에? 바로 이 difficult라는 이 too 의미상의 주어 바로 앞에 들어가 버리면 그때는 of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다음에 들어가는 게 예를 들면 뭐, 자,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문장 있죠? 뭐 3번 문장 볼까요? 3번 문장. 자, 여기에서 celebrate, 축하하다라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설마 이 앞에는 있을까요? 아니겠죠. 집어넣어줘야 돼. 어디다가? 그 바로 앞에다가. 그런데 이 앞에다가 뭘 써야 되느냐? for를 씁니까? for를 씁니까? 당연히 for를 쓰죠. 이럴 때 뭘 써야 돼? for 뒤에 목적격입니다. 뭐의 목적격? 우리라는 사람의 주어의 목적격은 us입니다. 이때는 그래서 for us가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 그런데 예를 들면 7번 같은 경우 볼까요? generous란 말을 아셔야 됩니다. 참 generous는 너그러운이야, 너그러운. 뭐가? 뒤에 take time은 시간을 가져두는 거야. 너의 바쁜 스케줄에서 시간을 빼주는 게 참 너그럽다야. 근데 이 시간을 빼준다는 행동을 누가 해? 바로 앞에 있는 너라는 사람이 할 거야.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of나 for 중에 하나를 쓰겠죠. 뭘 써야 될까? 뭘 써야 될까 이때는?
어,
for요? generous가 뭐라고 아까 뜻이? 뭐라고?
Of.
관대한이니까 사람 성격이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of you를 써야 된다고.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이 민망하죠, 지금? 어? Of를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자, 이렇게 여러분 여기에 의미상의 주어를 만들어 놓는 방법입니다. 사실은 몇 페이지 안 되지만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오늘 배운 표현 중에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혹시 안 적은 거 없어요? 그럼 넘어가도 됩니까? 방송 꼭 이거 또 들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는요. 이거는 이제 뭐 학교 시험에서 많이 나왔거나 또 앞으로 많이 나올 내용이죠. 뭐냐면 too to 뭐예요? Too to 용법이라 그래요, 우리가. 이때 too라는 단어는 너무 뭐뭐 해서란 뜻이야.
너무 뭐뭐해서. 자, 물어봅시다. 너무 뭐뭐 한다는 말은 좋은 뜻입니까? 안 좋은 뜻입니까? 안 좋아요. 어디 가가지고 야, 너 너무 잘생겼다. 그 말은 잘생기다 못해 좀 이상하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와, 너 진짜 너무 멋져. 그러면 멋지다 못해 약간 성격이 변태스럽다든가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너무란 말은 좋은 뜻이 아니야. 매우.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너무란 말을 그냥 아주 아주 최고의 칭찬으로 하지만 사실 너무란 말은 지나치다는 뜻이야. 너무해요. 너무 많아요. <laughs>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라는 말로 쓰는 이거는 자체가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자, 그 말은 자, 너무 뭐뭐해서 이 할 수 없다라는 표현이 이 too를 쓰는 순간 바로 들어갑니다. 이유 말했죠? 왜? too 자체가 부정적인 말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물론 이 마지막에 이렇게 영어에서 nice to meet you 뒤에 쓰이는 이 too는 아니다잉. 얘는 그냥 역시야잉. 얘하고 얘하고는 전혀 달라잉. 알겠죠? 자, 이 문장 봐볼까요? 첫 번째 문장. 우리가 배웠던 too to 나와있죠. Too heavy to. 자, 이러한 책들은 어쩌다? 너무 무겁다. Carry는 가지고 다니다. 그러면 너무 무겁다. 가지고 다닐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너무 무거워서 해서 결국은 자, 뭐야? 가지고 다닐 수가 없다라는 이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 자체 내용에는 부정어가 하나도 없죠. 뭘 빼고는? Too를 빼고는. 그런데 이 too가 부정적이라는 뜻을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른다는 얘기야, 내 말은. 너무가 당연히 일상적으로 쓰고 있어 버리니까. 하지만 방금 말한 것처럼 너무라는 말은 부정어입니다. 적어두세요. 자, 그렇다면 자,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too to를 이용해서 문장을 쓴 거를요. 자, 아래 보이세요? 자, 이렇게 so that 구문으로 바꿔야 돼요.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So라는 뜻은요, 이거는 너무가 아니고 매우. 여기까지 해석해 볼게요. 위에 문장 아까 뭐였어요? 이 책은 너무 무거워가지고 들고 다닐 수가 없다 그랬죠. 근데 그거를 이 책은요, 매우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쓰이는 이 that이라는 것은 두 문장을 연결한 접속사죠. 그래서 뒤에는 뭐가 들어? 접속사면은 접속사는 뒤에는 또 다른 문장이니까 주어, 동사가 다 들어가야 돼요. 그죠? 위에 문장은요? 위에 거는 이건 한 문장이야. 그냥 한 문장. 그러니까 앞에 주어 하나만 들어가면 끝나는데 이 that이 들어가 버린 순간 이 문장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두 개 문장이 돼서 앞에도 주어, 동사, 뒤에도 주어, 동사 다 들어가는 두 개의 문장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 알아야 돼요. 그냥 바보처럼 다 빼버리고 여기다 carry만 딱 집어넣어버리는 사람 되게 많아. 그럼 안 돼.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의미상에서 앞에 부분 방금 했지, 우리가 뭐 했다? 이 책은 매우 무겁습니다. 그래서요, 그것들을 가지고 다닐 수가 없다라는 부정적인 말을 넣어줘야겠죠. 그게 바로 can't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정리하느냐. 영어에서 too, to로 우리가 하는 문장은요, 뭘로 바꾼다? So that 다음에 중간에 반드시 부정어인 can't나 과거일 때 뭘 쓸까? 문장 자체 과거 시제일 때는 can의 과거인 couldn't로 바꿔 써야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는 또 다른 게 있어요. 방금 너무 부정적인 내용만 했는데 enough란 단어는요, 충분히란 뜻입니다. 충분히. 충분히란 말은 뭘까? 얘는 긍정이죠. 그래서 enough와 to를 붙인 enough to를 쓰면 뭐 할 만큼 충분하다. 부정적인 내용이 아니고 좋은 뜻이지. 자, 문장 볼게요. 자, this shirt, 이 셔츠는요. 자, big enough니까 충분히 뭐하다? 크다. To fit, fit는 무엇 무엇에 딱 맞다야. 무엇에 맞을 수 있을 만큼. 거인에게 맞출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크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이 말 자체는 부정문이, 부정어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아까 too to하고 똑같이 이것도 뭘로 바꿔? So that으로 바꿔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겠어? 이 셔츠는 어쩐다? 매우 커서 이때는 뭐가 하나 들어가야겠지? 긍정이 되겠지. 그것은 자이언트에게 맞을 수 있다 라는 형태로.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2번, 그 다음에 4번 두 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자, 네, 여기 문장은요. 잭은 어쩐다? 매우 똑똑해서 그가 핸들은 다루다 합니다. 그것을 스스로 다룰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건 긍정이죠.
아까 문장은 부정이기 때문에 too to를 썼지만 긍정일 때는 enough to를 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조심할 게 있어요. 이 enough란 단어와 자, too는요, 항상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까 too to는 어땠어요? Too to는. 반면에 too to는요, 이렇게 중간에 들어갈 내용이 다른 걸 쓴 다음에 썼죠. enough to는 보다시피 이렇게 붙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smart라는 단어를 어디에 넣어야 될까? 앞에 넣어요. 그래서 Jack is smart enough to. 뒤에 뭘 쓰면 될까? 이 can은 여기에 들어있는 거니까 handle it by himself라고 쓰시면 답이 됩니다. 자, 조금 연습하시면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고요. 나가도 되겠네. 자, 우리가 이 원형 부정사라는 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뭐냐면, 자, 일단 여기에 보이는 굵직한 단어가 바로 지각동사입니다. 혹시 지각동사 아세요? 지각동사 모르는 사람. 지각동사를 모르는 사람. 잘 몰라요? 지각동사는요, 이겁니다. 무언가 보고, 듣고, 느낀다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들을 전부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feel, 느끼다, see, 보다, watch도 보다, hear는 듣다, listen도 역시 듣다입니다. 이러한 것들 우리가 뭐야? 몸의 지각, 몸에 있는 감각들을 이용해서 뭔가를 느끼는 이러한 것들을 말해요. 이러한 것도 지각동사라 불러요. 그런데 이 지각동사가 특징이 있어요. 잠깐만. 이 지각동사라는 거, 이 지각동사의 특징이 뭐냐면 얘만 갖고 있는 특징이죠. 이 지각동사에. 보다시피 자, 우리는 watched, 보았다. 그러면 일단 이게 우리가 아까 말했던 지각동사의 한 종류죠? 그 뒤에는 누굴 봤냐? 켈리라는 사람이에요. 이거 우리가 뭐라 그래? 목적어라 그러죠. 사람, 목적어. 자, 그런데 우리가 일단 동사가 쓰였는데 수영하던 동사 또 쓸 수 있나? 원래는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했어, 이때는? 이 앞에다가 to를 이렇게 붙였어야지 맞지? 원래는 이게 정상인데 뭐인 경우만, 이 지각동사인 경우는 이 to를요, 어떻게 하느냐? 생략을 해버려요. 생략을. 그러면 원래는 뭐였는데? To, 원래는 to 부정사였는데 뭐가 생략돼 버렸어? 이 to가 생략돼 버렸지. 그래서 같이 마치 뭐처럼 생겼어? 동사 원형처럼 생겼죠. 그래서 만들어진 답이 원형 부정사란 뜻이야. 동사 원형이라 부르지 않고. 원래는 to 부정사였는데 지각동사만의 특징이 to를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동사 원형처럼 생긴 부정사다. 그래서 원형 부정사로 부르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런 단어 또 뒤에 보면은 뭐야?
우리는 들었습니다. 듣다도 여기 있죠? 마이클이요. 첼로를 연주하는 거. 원래 이것도 원래는 두 개 안 되니까 to를 써야 되지만 요것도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는 원형 부정사 들어가죠. 자, 요거 이해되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것까지는 1차적인 거고 2차적은 좀 달라요. 자, 여기에 보면은 똑같은 두 문장이 있어요. 나는 그를 봤는데요. 첫 번째는 조금 전에 했던 말대로 지각동사 뒤에 뭐 to를 안 쓰는, 그죠? to를 안 쓰는 원형 부정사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원형을 쓸 수 있는 자리에 또 하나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crossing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얘는요, 동명사가 아니에요. 그럼 얘는 뭐냐? 하고 있는, 하는 중이라는 말이야. 건너고 있는 중이라고 쓰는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현재 분사라 그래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중에. 중요한 건 동사를 두 개 못 쓰지 ing 쓰는 이 분사는 10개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머릿속에 뭐라 그러냐. 자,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이 원형 부정사를 쓰는 자리에는요, 아니면 ing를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하는 중이라는 요렇게 하나를 집어넣어서 지금 정리해 놓으세요. 여기에다가 나처럼 표시해가지고. 숙제는요, 우리 일단 여기 포함되는 여기까지 합시다. 하나 남았는데 거기까지 나가긴 조금 여러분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중요한 건 이거 방송 꼭 들어보세요. 알겠나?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